저희는 이제 니스를 떠납니다. 니스를 떠나고 칸으로 가요.
거의 비슷한 거야. 하다가 좀 버리는 데 보이면 바로 버려.
큰 캐리어 두 개를 질질 끌고 가고 있어요. 숙소를 이동하는 날마다 고생하고 있는 이동혜 씨. 자기 계단이야.
어? 계단 하면 되지.
와. 기차가 도착했어요. 저희 티켓은 2등석으로 좌석은 지정이 안 되어 있어서 적당히 타면 돼요. Hello.
저희는 이제 기차를 타고 니스를 떠나서 칸으로 갑니다.
깐느에 도착했습니다. 깐느.
생각보다 엄청 깔끔하네요. 기차가 더러워서 기대를 안 했는데. <laughs>
기차가 여기 건 아니잖아.
그거 그렇지만 사람의 심리가 그렇게 되잖아.
짜샤.
진짜 깨끗하다, 거리가.
저기 봐.
귀여운 버스. 여기 몽주도 있네요. 이따가 와서 화장품 사러 올 거예요, 여기에. 하지만 숙소부터 가야겠죠? 아, 이쁘다. 저게 명물이야? 아, 우리 비행기 타고 가?
어?
비행기 타고 가?
아니, 에어포트에서 차.
왜 바로 앞 아니었어?
이거 확인하고.
지금 동해가 길을 찾고 있는데 오르막일까봐 걱정을 하고 있어요.
오르막이야.
오르막이래요. 그냥 끌자. 줘, <laughs> 줘, 내놔. <laughs> 원맨쇼 하네. <laughs> 빨리 줘.
아우, 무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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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여기 커다란 나무가 있어가지고 딱 막아주네요. 그러면 저희는 저기 오르막길 저쪽에서 왔는데 이 여기가 오늘 저희가 묵을 숙소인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 맞는 것 같은데. 아, 라베리. 저희는 지금 칸에 와 있고요.
아, 네.
주현 씨랑 함께 있습니다. <laughs>
까르푸는 어딨나요, 정혜 씨?
까르푸는 조금 가야 돼요.
저녁 되니까 진짜 이뻐요.
그치?
자기가 찾아놓은 데 가면은 좋을 것 같아. 애기 강아지다.
응. <laughs> 귀여워. 언덕길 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던데, 그러니까.
굴도 팔아.
확실히 바다 쪽이라. 여기가 그 칸에서 우리나라로 치면 시장이 열리는 데인데 1시까지밖에 안 해요, 오후. 그래가지고 지금은 비어 있고 저희는 이쪽 쭉 올라가가지고 어디야, 까르푸로 가겠습니다. 뭔가 느낌이 태국스럽기도 하고 여기는 느낌이.
여기는 창문이 큼직큼직하네, 더워서 그런지.
맞아. 나 오늘 아까 먹은 그 살라미가 전부 다 오늘 음식에.
나는 배가 안 고파.
지도에 표시가 아예 잘못돼 있었어.
아, 그래?
지금 우리가 가는 길이 맞아. 후지필름 진짜 오랜만에 본다. 후지필름. 어우. 아, 까르푸 왔네요. 우리가 까르푸 시원하네요. 어? 뭐야? 종합 쇼핑몰처럼 돼 있는 건가?
여러 건물이 아니라 여러 가게 중 하나인가 봐.
여기는 에어컨이 빵빵하게 틀어져 있네요. 어우, 에어컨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맞지? 여기 거의 에어컨 진짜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 이제 까르푸에 왔습니다.
내일 아침에 먹을 거. 멜론 얼마? 맨날 이거 보기만 했는데.
멜론 1.9유로. 2유로네, 2유로. 그래? 하나 먹어보자.
여기는 어쨌든 라피아짜라는 데고요. 저희가 블로그였나 어디서 되게 맛있었다고 평하는 어떤 블로거분의 블로거를 보고 찾아온 맛집입니다. 여러분, 이게 여기 옆에 도로가 있잖아요. 그래서 주연이가 혹시나 해서 이 모크를 닦아봤는데
포크를 닦았더니 여기 검댕이가 묻어요. 이렇게.
검게 묻어요. 그래서 꼭 이거 닦고 드세요.
아.
그냥 이 매연을 다 드시는 겁니다. 처음 먹어보는데 여기 지역 맥주인가 봐요. 페르 아닌가? 라거인데 되게 시원하고 알코올 도수 조금 높은 것 같아요. 엄청 맛있다는 피자입니다. 예, spicy 소스예요.
우리 집 가는 길은 엄청 어두워. 어. 자기 같이 가. 나의 거리가 안 지켜져.
어? 아무것도 없는 놈 자기가
집에 도착. 그 팔리스. 이 건물이 아니야. 근데 중요한 건 우리 집은 이 건물이 아니에요. 이 럭셔리한 건물을 지나서 고불고불. 그리고 우리는 뒷골목으로 들어가 감옥을, 아이고. 이제 감옥을 지나 감옥문을 열어요. <laughs> 무엇을 팔러 왔나요? 이런 비밀의 엘리베이터를 타고 쉬가 마려서일까?
그럴 수도 있어. 여러 사람이면
안쪽 문이 열리면 그때서야 바깥 문이 열리는
꽉 차. <laughs> 네, 들어올 수 있겠어?
<laughs> 비밀의 엘리베이터.
저희
문을 열고 계란 깨지 말고. 저희 집은 다른 집과 달리 문이 커요.
키 갖고 와?
비밀의 방, 우리의 침실. 여기는 공개된 거실과 주방입니다. 아니, 멜론인데 멜론 맞아. 근데 노란 멜론이에요. 씨를 바르겠습니다. 자를게요.
짠.
어마무시하게 달아요. 네, 저기 앞에서 뭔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여기는 하얀 돌로 만든 집이 많은 것 같아요. 너무 이쁘죠?
가스트.
이게 뭐야? 우와. 여기는 벽에 이렇게 붙어서 자란 나무들이 많네요. 오래돼서 그런가? 엄청 큰 강아지만한 새가 있어요. 꽃도 뿌렸어.
이게 노틀담 성당이래요. 여기.
아, 진짜?
칸 노틀담 성당.
꽃 뿌렸어.
어.
결혼식.
여기에서 지금 결혼식을 방금 해가지고.
차 엄청 멋있다. 여기에는 저 꽃이 되게 많은 것 같아. 그것도 오래된 나무. 진짜 오래된 나무. 아우, 뜨거워.
결혼을 하고 이제 피로연하러 가나?
내려가는 길입니다. 절벽에도 꽃이 펴요. 근데 꽃이 그냥 핀 게 아니라 진짜 많이 펴요. <laughs> 어. 파스타 진짜 이쁘다. 모자 모양도 있어요.
바닥에 웬 오렌지가 하는데 오렌지 나무였어요.
오렌지나.
오, 엄청 웃겨. 진짜 오렌지 나무예요.
저희는 모래사장이 있는 칸해변입니다. 니스에서는 자갈밭이었는데 여기는 우리나라랑 똑같네요, 그냥. 모래사장.
씻으러 간 사이 메뉴가 벌써 나왔어요.
이건 에피타이저야,
에피타이저로 요거는 이 소라 같은 조그만 고동만한데? 아, 진짜 조그맣죠. 이만한 거를 이걸로 빼먹으라고 준 거예요. 엄청 신났어요. 진짜 커져. 와, 접시 진짜 커. 이만해요. 여기 쟁반에 스티로폼이랑 쟁반에 얼음 담아서 위에 해산물들
남은 잘.
담았어요. 맞아.
<laughs> 멀쩡하다고?
완전 멀쩡하게 움직였는데. 갑자기 정전이 일어났는데, 오. 야. <laughs>
네.
아몬드인 거지?
하나는 젤라또고 하나는 소르베예요. 여기 소르베 드아무라는 데고요. 1935년부터 된 데래요. 엄청 비싼, 엄청 오래된 데고요. 아, 왜 짜식아.
아, 멋있다.
주현 씨. 그리고 이 뒤쪽으로는 너무 이쁜 건물이 있어요. 요거는 겉에 이렇게 검은색이 이렇게 있어서 처음에 되게 꼬리꼬리한 냄새가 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파라핀이나 왁스를 옆에다 이렇게 발라가지고 유통기간을 길게 하려고 그렇게 만든 거라는데 톰 누아르 요거랑 크래커. 사실 요 크래커보다는 제 생각에는 우리나라에 파는 뭐 참 크래커, 아이비, 아무튼 카나페 같은 거 만들어 드실 때 많이 쓰는 치즈래요. 꼬리꼬리할 것처럼 생겨가지고 샀었는데 상큼한 향이 나거든요. 좀 씁쓸한 요거트?